몇 년 전 농담거리로 조롱받던 클럽이었던 아스날을 부임 후 몇 년 만에 과거 몸담았던 맨시티처럼 만들고 펩 가르디올라의 맨시티와 우승 경쟁에 뛰어들 수 있는 팀으로 변모시킨 미켈 아르테타.
Still going. Trossard!
과거 점유 축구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낮은 점유가 익숙하던 팀이었지만 현재는 로테이션 플레이와 공을 활용한 창의적인 패턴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게임을 하며 다득점 경기도 만들어내죠. 더불어 아르테타의 새로운 수비 메커니즘으로 아스날은 세계에서 가장 수비력이 좋은 팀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펩이나 클롭과 같은 세계적인 명장들 또한 그를 상대할 때 어려움을 겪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아르테타 감독이 어떤 전술적인 변화를 통해서 아스날을 이런 팀으로 만들었는지 함께 보러 가시죠. 아르테타의 첫 두 시즌 동안 아스날은 주로 4-2-3-1 포메이션을 활용하였습니다. 중원과 낮은 블럭에서 깊게 서있고 사이드 선수의 공격으로 상대방을 공략했죠. 하지만 진첸코, 라이스, 하베르츠와 같은 플레이메이커 선수들의 영입으로 아스날은 선수 간 효율적인 패싱을 할 수 있었고 좀 더 능동적인 4-3-3 스타일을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아르테타는 경기의 여러 상황에 맞게 다양한 포지션 로테이션을 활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빌드업을 할 때 진첸코는 두 명의 볼라지 사이로 들어와서 박스형 포메이션을 만듭니다. 이는 중앙을 지배할 수 있게 만들죠. 하지만 요즘 팀들은 위와 같은 플레이를 상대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진첸코가 중앙으로 들어가면 사이드 윙을 추가로 중앙 쪽으로 붙여 중앙으로 전개를 막으면서 사이드로만 전개하도록 하는 거죠. 그러면 이미 맨마킹 되어 있는 윙어는 할 수 있는 게 적습니다. 이와 같은 상대의 수비 전술을 극복하기 위해서 아스날은 중앙 박스의 인원을 예상 가능하지 못하게 로테이션을 진행합니다. 진첸코 대신에 하베르츠가 내려와 박스를 이루고 다시 진첸코가 들어가면 파티가 우측 풀백이 됩니다. 심지어 라야 키퍼가 올라와서 포백을 구성해주며 계속해서 박스를 이루는 인원을 다르게 합니다. 특이점은 포백은 계속해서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이 특이점은 상대편이 중앙 밀집으로 마킹을 하게 되면 윙백을 통해 측면을 활용할 수 있게 만들고 2대1 상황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곧바로 상대 수비 라인에서 수적 우위를 가지게 합니다. 또한 이 형태는 강한 압박을 사용하는 팀에게 아주 효과적입니다. 3+2 혹은 4+2 형태로 후방을 구성하여 상대방으로 하여금 높은 압박을 진행하게 합니다. 그러면 상대팀이 이루고 있는 라인은 두 개가 되죠. 이러면 센터 미드필더는 라인 사이에서 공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상대 공격수들의 깊은 포지셔닝은 상대 센터백들이 풀백보다 높은 라인을 형성하게 만듭니다. 이는 아스날의 윙어에게 롱볼을 받을 수 있는 넓은 공간을 만들게 됩니다.
You do feel though, David, you want a second goal because they've been so dominant. Saka's in again.
이선으로 들어서면 아스날은 양쪽 측면에서 final third로 가기 위한 두 가지 핵심 기술을 사용합니다. 좌측면에서는 좀 더 직선적인 플레이를 합니다. 3자 플레이를 활용하여 상대방의 라인을 파괴하죠. 반면 우측에서는 좀 더 기술적인 선수들을 바탕으로 트라이앵글을 그리며 포지션 로테이션을 활용합니다. 이를 통해 상대 수비는 마킹할 사람을 잃어버리게 되죠. 이 두 가지의 전술 중 주된 득점 루트는 넓은 우측을 활용하는 공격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대부분의 팀이 이 삼각형을 대처하는 방법을 터득하였고 더 많은 수비 숫자를 트라이앵글을 막는 데 사용합니다. 반대편 사이드로 전환을 막으면서 말이죠. 이를 파괴하기 위해 라이스의 뛰어난 움직임이 활용됩니다. 미켈은 라이스에게 높은 지역으로의 움직임과 자유도를 부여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우측 트라이앵글에 추가로 더해져 박스를 만들고 트라이앵글 구조를 가질 때보다 상대의 측면을 파괴할 수 있는 다양한 루트를 제공하죠. 예를 들어 트라이앵글 구조일 때 화이트가 사카에게 패스를 하고 오버랩합니다. 이때 화이트에게 맨마크가 한 명 붙게 되고 사카는 플레이를 함에 있어 두 가지 옵션을 만들게 됩니다. 외데가르에게 패스를 해서 크로스 혹은 드리블 돌파 후 cutback을 내주는 옵션이죠. 하지만 이 새로운 패턴에서는 벤 화이트의 오버랩과 동시에 라이스가 하프 스페이스로 underlap을 시도합니다. 따라서 두 명의 선수들의 움직임으로 사카에게 더 많은 옵션을 제공하죠. 또한 박스 구조를 만들며 반대편의 스위칭도 원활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스위칭을 하며 아스날은 same side라 불리며 상대 수비를 혼란스럽게 하는 영리한 전술을 사용합니다. 공이 사카에게로 가면 상대 수비벽은 사카에게로 쏠리게 됩니다. 그러면 그는 라이스에게 패스를 하고 상대로 하여금 반대편 사이드로 공이 전환되는 것처럼 움직임을 유도하죠. 하지만 실제로는 같은 라인의 열린 공간으로 공을 연결합니다. 좌측으로 연결 대신 다시 우측으로 연결하여 새로운 공간을 만들고 상대 수비를 벗어나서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아스날이 실제적으로 final third에 들어가게 되면 지난 시즌에는 2-2-6 구조로 플레이하였습니다. 진첸코가 박스 박 미드필더, 화이트가 좀 더 높은 지역에서 트라이앵글 구조에 기여할 수 있는 포메이션이었죠. 이 구조는 공격 시에 굉장히 강력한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후방은 지나치게 많은 공간이 났습니다. 특히 측면 수비가 없기에 롱볼에 취약하였습니다. 이를 대비하기 위해 미켈은 두 공격적인 풀백 중 한 명만 공격적으로 활용하였습니다. 진첸코를 사용하지 못할 땐 도미야스나 키비오르를 깊은 측면 센터백으로 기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벤 화이트를 인버티드 풀백으로 중앙으로 위치시켜 트라이앵글 구조를 만들었죠. 이 전술은 측면 수비를 보충할 수 있고 공격 시에는 중원에서 5대3으로 수적 우위를 점할 수도 있고 공격 진영에서는 5대4로 수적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공격 시에 수평적, 수직적 모두 이점을 가지게 합니다. 따라서 상대가 거리를 좁혀 수비한다고 하여도 수평적 이점 덕에 측면에서 받아줄 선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넓은 측면 공간 외에도 아스널의 주된 루트는 세트피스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미켈의 New Cross 전술 덕분이었죠. 그들이 크로스를 할 때 아스날은 대여섯 명의 강력한 선수들을 박스 안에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이 선수들을 개별로 위치시킨 대신 far post에 밀집시키고 한 명은 골키퍼 마킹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크로스가 올라올 때 공격수들이 수비수 앞에 위치하면 공격수와 공 모두 확인할 수가 있어 쉽게 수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far post에 선수들이 위치하면 수비수들은 올라오는 공과 뒤에 있는 선수를 한 번에 볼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수비할지 몰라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크로스가 올라올 때 함께 뛸 타이밍을 잃어버려 실점하게 되죠.
Does indeed, and it's a fine save.
그리고 이 모든 전술과 함께 아스날의 수비가 뛰어난 이유는 미켈의 잠금 메커니즘 덕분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그들은 지역 수비와 맨마킹을 혼합한 압박 시스템을 활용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중앙에서 빌드업을 시작하면 아스날은 3-4-3의 지역 수비 구조를 형성합니다. 풀백인 진첸코가 볼란치 위치로 가면서 말이죠. 그리고 이 구조에서 각 선수들은 두 명의 주변 선수들을 체크하며 모든 상대 선수들을 커버할 수 있게 됩니다. 상대방이 한쪽 사이드로 전개를 시도하면 이 선수들은 상대 공격수에게 지역 맨마킹 수비를 진행합니다. 이 수비는 상대로 하여금 모든 패스각을 잃게 하여 롱볼을 차게 하거나 대각 선수에게 연결하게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롱볼을 시도하면 오프사이드 트랩을 사용하는 대신에 공을 받을 선수에게 한 명을 마킹시킨 후 뒤로 쭉 빠져 지역을 지키는 수비를 합니다. 이는 잠재적인 역습각을 막을 수 있죠. 그래서 이 혼합 수비 형태는 상대의 공격 리듬을 방해하고 아스날 지역에 오기 전에 턴오버를 유발합니다. 하지만 이 압박이 상대방에게 뚫리게 된다면 아스날은 좁은 4-4-2 형태로 포메이션을 변경하여 수비합니다. 그리고 전방의 선수들은 상대방이 백패스나 사이드 패스를 하게 압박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넓은 측면 공격을 시도할 때는 수비하는 쪽에 아스날의 윙어는 가짜 풀백의 역할을 맡습니다. 진짜 풀백은 하프 스페이스를 커버하게 하여 패스를 차단하게 하고 나머지 수비들은 박스 안 숫자를 더하며 크로스 공격을 대비합니다. 이 잠금 수비는 상대방의 모든 공격 루트를 차단하며 상대방이 뒤로 돌리려 할 때 다소 멀더라도 맨투맨 압박을 진행합니다. 이와 같은 전방 지역에서의 지역 맨마킹을 혼합한 수비와 후방에서의 밀집 수비는 상대가 리버풀과 맨시티처럼 리그 최고의 팀이라고 할지라도 공격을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전술 외에도 미켈이 어떠한 개인적 전술을 선수들에게 줬기에 이렇게 잘할 수 있을까요? 먼저 풀백을 보겠습니다. 미켈은 풀백 둘 중 한 명은 공격에 집중하게 합니다. 그래서 진첸코가 플레이할 때 인버티드 풀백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반대편의 화이트는 일반적인 역할을 수행하죠. 만약 도미야스가 출전한다면 화이트가 인버티드 역할을 맡습니다. 미켈은 투볼란치 대신 원볼란치를 사용하며 라이스를 박스투박 미드필더로 위치시킵니다. 빌드업 할 때는 내려와서 투볼란치의 역할을 하며 공격 시에는 외데고르와 함께 넓은 박스 패턴을 만들어주죠. 반면에 외데고르는 로밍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하며 미켈의 회전 포지션에 키 역할을 맡습니다.
그는 볼란치, 윙어, 심지어 공격수와 위치를 바꾸며 플레이합니다. 이렇게 위치를 바꾸며 외데고르는 상대 마킹맨을 끌어내어 앞쪽 팀 동료를 위한 열린 공간을 창출해냅니다. 사카는 inverted winger 역할을 합니다. 측면에서 대기를 하며 상대 수비를 사이드로 당깁니다. 그러다 순간적으로 안으로 파고들며 안으로 향하는 패스를 받습니다. 좌측에서는 앞서 말한 것처럼 직선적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좌측 윙어는 인사이드 포워드 역할을 맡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전방에서는 하베르츠의 장점을 살려 deep lying forward의 역할을 맡깁니다. 외데고르와 비슷하게 로밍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하며 센터백을 끌어내거나 좌측 윙어와 스위칭하거나 심지어 인버티드 풀백이 들어갈 수 있게 볼란치 역할까지 소화해냅니다. 이러한 기술적인 움직임 덕에 하베르츠는 아스날이 중원에서 찬스를 만들 수 있게 기여합니다. 미켈의 지시를 이야기하기 전에 인터뷰에서 미켈은 스스로 게임을 지배하며 상대를 지속적으로 압박하는 축구를 지향한다고 했습니다. 100번의 터치를 해도 골이 없는 축구가 아닌, 그래서 그는 팀을 공격적 멘탈로 세팅을 하고 그의 회전 포지션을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 창의성을 표현적으로 세팅합니다. 하지만 비점유 시 높은 라인에서 블록을 세워 상대 빌드업을 막는 수비 스타일이기 때문에 수비 시에 높은 라인과 높은 압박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옵사이드 트랩을 사용하지 않고 상대의 롱볼을 통한 역습을 미리 대비합니다. 파이널 서드에서 아스날은 오버랩과 언더랩을 동시에 차용하고 회전 포지션을 통한 트라이앵글 구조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오버랩과 박스에서 플레이를 사용합니다. 펩과 비슷하게 모든 위치에서 짧은 패스를 통한 점유를 선호하며 패스 스타일을 짧게 설정합니다. 빠르게 변하는 요즘 빨리빨리가 선호되지만 멀리 본다면 미래를 향한 비전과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아스날의 미켈처럼 말이죠. 그의 전술은 아스날 팀만 변화시킨 것이 아니라 그의 팀에게 강한 아이덴티티를 심어주었습니다. 이와 같은 과정 덕에 그들은 다가올 미래에 과거 무패 우승을 하던 천하무적의 시대와 같이 큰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길에 있습니다.